속 깎아 먹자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 아,
조금이라도 뺏어서 복수의 느낌도 나와요. 날 무시했던 사람들한테 이런 사소한 거라도 내가 뺏어봐야 되겠다.
음, 음.
이 마음이 먼저 나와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이번에도 우리 선생님의 신점을 통해서 아주 예민하고 민감한 정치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개혁신당의 이준석 의원님.
아, 네.
뭐 앞에랑은 전혀 상관없이 이제 이준석 의원님에 대해서 신점을 통해서 파면 이후에 대통령 파면 이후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운의 흐름은 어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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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댄다. 아, 안 되나.
아니, 이건 진짜 신점이니까 뭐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냥 나오는 대로 한번.
네. 네. 일단은 현재 파면 이후에 이분을 봤을 때는요.
음,
다시 또 움직여보자.
음,
예전에 이준석으로 다시 또 도전해보자.
음,
누가 밀어줬다고 내가 이렇게까지 왔나? 나 자신을 밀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 마음이라고 나와요.
음,
그래서 또 움직이겠다. 크게 움직이려고 엄청나게 움직인다라고 나와요.
어,
물고기가 물이 적은 곳에서 많은 곳으로 가려면 꼬리를 어마어마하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파닥파닥파닥 움직인다라고 나와요.
그렇겠죠. 음, 어, 이제 앞으로 그럴 운이다 이거죠.
운보다는 내 노력.
네. 어,
본인이 그만큼 엄청나게 노력한다라고 나와요.
음,
운으로 했을 때는 다른 정치인분들 말했던 거에 비해서 운적으로는 더 아래세요.
운은 안 좋지만 본인이 노력하고
네. 노력은 어마하게 한다라고 나오고, 내가 안 나오면 누가 나와.
있다. 음,
이 자존감, 홍 대표, 홍 전 씨.
홍 시장님처럼.
예, 그런 자존감이 굉장히 높다라고 나와요.
궁금한 게 이제 이준석 의원님은 사실 이제 대선에 출마를 하신다라고 이제 거의 선언을 한 상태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지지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네.
본인 속마음은 진짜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
속 깎아 먹자라고 나와요.
아,
조금이라도 뺏어서 복수의 느낌도 나와요. 날 무시했던 사람들한테 이런 사소한 거라도 내가 뺏어봐야 되겠다.
음, 음,
이 마음이 먼저 나와요. 올라갈 수 있다 그 확률까지 보진 않다고 보거든요.
음,
된다의 희망보다는 나 아직 살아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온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좀 해석하면은 정치적 입지를 더 높이기 위한 어떤 그런 발판을 삼는 느낌이네요.
네. 네.
또 하나 더 궁금한 게 언젠간 난 대통령 할 수 있다.
네. 그것도 가지고 계세요.
이런 마음은 있는 거네요.
네. 다만 대통령감은 어려우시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지금 기운으로 봤을 때는,
네, 지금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도 나오시긴 하시지만 용기 있는 박수를 보내드려요.
음, 네,
네, 본인의 뜻이니까.
네,
하지만 운기로 봤을 때는 어렵다라는 거고, 누군가를 위해서 나 일단 살아있다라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나오신 거에 대한 용기는 보내드리고 싶은 거죠.
음, 이제 뭐 항간에는 뭐 이제 명태균 씨와 이준석 대표님 의원님이 연결이 많이 돼 있다라고 하시는데 그런 뉴스 기사 뭐 이런 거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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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튜브 영상인가?
네.
거기에 대해서는 좀 잘 벗어날 수 있을까요?
잡아뗀다라고 나와요. 그 부분에서.
음,
한 번 더 잡아떼는데 한 가지가 발목을 잡는다라고 나와요. 일단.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다.
네. 문제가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잘 해결하셔야 앞으로도 정치 생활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음,
앞으로도 하시긴 하시겠어요. 앞으로도 쭉. 하지만 그게 다음에 뭐 조금 더 큰 위치로 올라갔을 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음, 음,
발목을 잡는다라고 나오거든요. 못 올라가게.
음,
족쇄가 채워진다라고 나와요. 그 부분이.
음. 우리 선생님께서 지금 촬영하실 때마다 마지막에 한 줄 평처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거든요.
네. 네. <laughs> 네.
한 줄 평 한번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어, 자존감은 높은 건 알겠고요. 그리고 아직 나이가 어리시잖아요.
네, 젊으시죠?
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너무 윗사람을 아랫사람 대하지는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